국민과 국가에 봉사하는 일은 저는 후보로서 등록을 안 하는 것이다. 그렇게 믿고 있다는 말씀이고요. 그거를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, 네.
나머지는 전부 다 우리 후보님께서 결정하실 일이고 당이 결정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정당 정치에서는 방금 우리 후보님 말씀하신 그거는 성립이 안 되는 역사상 아마 처음 하시는 말씀일 거예요. 이런 일은 과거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에도 없죠.
그러니까 그 문제는 당이 또 결정을 하실 거고요.
예.
또 우리 후보님이 결정을 하실 거 아니겠습니까? 네.
그러니까 이제 저는,
그러니까 없다. 그런 일은 없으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다.
네.
그러면 그것하고 이게 법에 위반이 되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일이라는 건 다른 거 아니겠어요?
네, 그래서, 예.
그리고 제가 그렇게 해서 단일화가 되면 즉각 국민의힘에 입당한다는 거를 명백히 우리 공개적으로 밝히는데 그렇게 해석하시는 거는 조금 좀 무리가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이 정치판에는 굉장히 복잡한 사안이, 제 말씀은 우리 후보님께서 정말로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대통령 후보가 돼서 하겠다 그러면은 저는 입당하는 게 1번이고 아니면 무소속 후보로 등록을 하셔야 돼요. 그러면 표가 나누어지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 단일화 시도가 이루어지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고 이 국민의힘 경선은 경선대로 해놓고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또 우리 후보님을
아니, 지도부가 한다고 말씀해 주지 마세요. 저는 지도부의 단일화의 절차를 일임했을 뿐이지 지도부를 말씀하시면 그거는 굉장히 우리 언론들이 오해를 할 것 같습니다.
모셨어요. 예. 아니,
저는 지도부하고 그런 거 논의해 본 적도 없어요.
그 이외에는 어떻게 이렇게
아니.